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삼일 오전 여덟 시 경기도 이천에 위치한 SK Hynix 직원들의 출근길 발걸음은 점점 빨라진다. 그 빠른 걸음들 가운데 운동장을 뛰는 이들이 보인다.
이름은 김광열이고요. 나이는 올해 서른여섯이고 지금 현재 하이닉스 팀에서 디에프 사이드 백을 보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선수들이 이제 여기 한 팀에서 운동한 지 한 십 년이 됐고요. 이 큰 대회 나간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부담감은 있고요. 일단 저희가 동계 시즌 동안 준비를 잘 했기 때문에 일단 후염 경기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 목표는 일단 일 라운드 진출과 진출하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그 다음 목표는 일단 올라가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네.
그들에게 오전 운동은 결코 피곤한 일이 아니다. 며칠 뒤 있을 꿈의 무대를 위한 준비. 그들의 목표는 우승과는 거리가 멀다. 단지 십 년간 함께해온 이들과 대한민국 최고 권위 대회에 참가한다는 설렘만이 가득할 뿐이다.
아, 저는 박종필이고요.
네.
나이는 칠십육 년생 마흔 살입니다.
네.
제가 순수 아마추어인데 많이 배운 것 같고 덕분에 같이 차면 재밌습니다.
음.
프로가 아니다. 하지만 마음만은 프로 선수같이. 팀 평균 연령이 삼십 세를 훌쩍 넘긴 팀이지만 단지 공을 차고 있기 때문에 웃을 수 있다. 조금 부족하고 또 실수를 한다고 해도 이들은 함께할 수 있기에 즐거운 일이라고 입을 모은다.
하는 게 솔직히 구십 분 경기를 한 지가 거의 한 십 년 정도 예, 되다 보니까 힘들 거예요. 아마 저도 게임을 뛰어야 되지만 구십 분 경기가 계속 운동하는 친구들도 힘들 텐데 그래도 뭐 해야죠. <laughs>
이경은 감독은 구십 분 경기를 소화할 수 있을까란 걱정이 앞선다지만 한 시간 반가량 쉼없이 연습하는 내내 팀원들의 얼굴에서는 웃음이 떠나질 않았다. 연습 말미 선수들은 케이 쓰리 무대에서 활약 중인 서울 에프씨 마르티스와의 일 라운드 경기를 위해 중거리 슛 연습에 집중한다. 이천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이천종합운동장 보조구장에 SK Hynix 선수들이 모여있다. 오늘이 바로 서울 에프씨 마르티스와 FA컵 일 라운드 경기를 갖는 날. 연습 때 보던 모습과 달리 사뭇 긴장한 모습에 웃음은 찾을 수 없었고 실수 연발이다. 그에 반해 서울 에프씨 마르티스 선수들은 젊고 자신감이 넘쳐 보였다.
어, 진짜 이제 선수증이네요. 기분 어떠세요?
떨리죠. 처음, 저는 처음 출전하는 게임인데 또 가뜩이나 오늘 제 와이프 쌍둥이 예정일인데 <laughs> 제 일이.
걱정 안 되세요?
근데 그런 걱정은 많이는 해왔었는데요. 저희 팀에서 수비 형들이 그래도 많이 커버링 쳐줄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고요. 이제 그런 이제 슈팅이 날라오는 거에 대해서는 평상시에 했던 것처럼만 해주면은 많은 선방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 오 분 전.
우리 뭐 저도 미자 본전이니까 재밌게 하자고, 재밌게 하고, 어? 재밌게 하자고, 재밌게.
즐기면서 하자고요.
경기는 시작부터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선수들은 실수를 연발했고 그 실수가 실점으로 이어졌다. 선수들은 실점을 만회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오히려 서울에프씨 마르티스의 추가 득점이 나왔고 허탈감을 감출 수 없었다. 그때였다. 연습 때 유독 중거리 슛에 집중한 허능행 선수의 멋진 골이 터졌고 분위기는 순식간에 SK Hynix 쪽으로 기울기 시작했다. 어느 순간 선수들은 경기를 즐기고 있었고 서서히 웃음꽃이 피기 시작했다. 그렇게 동점골, 그리고 역전골까지 선수들은 경기를 주도해 나가기 시작했다.
아, 너 막 긴장하니까 그거 못 막는 거 아니야. 아, 첫 번째 골은 어. 내가 풋살에 맞아가지고 했는데 두 번째 골은 공이 없어졌어.
아, 예, 후반전 체력이 관건인데요. 그래도 저희가 십 년 가까이 발을 맞췄기 때문에 서로 믿고 네, 할 수 있을 거라 자부, 자신, 자신감 있습니다.
후반 시작과 함께 전반전 자신감 넘치는 플레이는 계속됐고 서울에프씨 마르티스 선수들은 당황하기 시작했다.
급한 마음에 파울이 잦아진 서울 에프씨 마르티스와는 달리 SK Hynix 선수들은 침착하게 경기를 운영해 나가고 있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서울 에프씨 마르티스 선수들의 플레이는 거칠어지기 시작했고 SK 하이닉스는 부상자가 발생하고 말았다. 바로 수비 중심축 중 한 명인 김광열 선수였다. 결국 교체 선수로 오정인 선수가 선택되었고 장효덕 회장은 그의 빠른 발을 믿었다. 돌파 후 헤딩슛, 날카로운 코너킥, 그리고 감각적인 로빙슛까지. 비록 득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그들은 이미 프로 못지않은 경기력을 뽐내며 이 경기의 주인공이 되었다. SK 하이닉스는 교체 출전한 오종인 선수의 팀 네 번째 득점에 성공하며 승리를 확정지었고 그들은 짜릿한 역전 승리로 아마추어 동호회 팀의 저력을 충분히 보여줬다.
일단 뭐 오늘 저희 선수들이 일단 초반에는 좀 몸이 굳어서 좀 어려운 경기 했는데 일단 시간이 지날수록 저희 선수들 컨디션이 올라와서 일단 큰 걱정은 안 했습니다.
예, 저희가 사 주 삼 교대 돌면서 참 어려운 여건인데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저희가 이제 쉴 때 한 번 더 나와서 운동하고 참 준비 많이 했거든요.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가 있어서 정말 기분 좋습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죠. 그 선수들이 이제 나이도 많고 어, 젊은 친구들하고 이제 붙어가지고 체력의 한계를 넘어가지고 한 백이십 퍼센트 해주신 것 같아요. 그게 해가지고 이기니까 진짜 기분이 좋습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SK Hynix!